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이 시간에는요, 어, 주 예수님 재림 징조에 대한 예, 열네 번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은요, 구약성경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하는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한 이레, 예, 이 기간은 어, 대환란 기간인데요. 저, 그 기간 동안에 적그리스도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여기에 본문에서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본문을 보면은 어, 일곱 가지로 활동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한 이레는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종말의 대환란 기간입니다. 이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의 이 본문은 적그리스도의 활동의 모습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곱 가지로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를 로마 교황으로 보는 것은요, 개혁주의 신학자들의 공통 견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칼빈이라든지 루터, 또 웨슬리, 이러한 모두 어, 마지막 때에 로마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어, 지목을 하고 있는데요. 자, 한 이레 기간 동안에, 대환란 기간 동안에 적그리스도가 어, 일곱 가지 활동을 어, 말씀을 여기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요, 한 일의 언약을 정할 것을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일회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포악할 것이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고요. 어, 다섯 번째는 정한 종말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황폐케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먼저 첫 번째 보면요, 한 일의 언약을 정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요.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어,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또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면요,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clears throat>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곱 이레는 사십구 년을 말하잖아요. 또 육십이 이레는 사백삼십사 년을 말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여기에 본문의 한 이레도 칠 년입니다. 그런데 무천년설에서는 이 칠 년을 실제적인 기간이 아닌 영적인 기간으로 봅니다. 어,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문자적인 실제 기간인 것처럼요, 한 이레를, 한 이레에 대한 역시 실제적인 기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육십구 이레가 문자적으로 역사적으로 실제로 성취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칠십 번째의 이레 또한 문자적으로 역사적으로 성취될 것을 믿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한 이레를 문자적인 연수인 칠 년으로 믿되 한 이레는 철저히 장차 될 일인 그런 말씀을 얘기하고요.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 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칠 년은 아닐지라도 그에 준하는 기간으로 봐야 한다는 것인데요. 자, 현대인의 성경이라든지 영국의 개정 표준역 등에서도 칠 년으로 번역을 하고 있고요. 또 원문 표현 역시 칠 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칼빈, 또 혥스턴베르크, 또 랑게라든지 박윤선과 같은 대학자들도 이 견해를 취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요한계시록과의 조화를 이루는 문제, 또 예수님의 말씀과의 문제를 통틀어 볼 때요, 이 기간은 실제적인 기간 칠 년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바로 이 한일의 기간, 대환란의 기간 동안에 나타나서 활동을 하게 될 것인데요. 그는 이 적그리스도는요, 이스라엘의 평화를 약속하는 언약을 맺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평화의 사도로 나타난 적그리스도는요, 예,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모든 세계인들에게 평화의 사도로 추앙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요, 적그리스도는 겉으로는 평화를 말하지만 예수님 안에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완성하신 영원한 속죄, 완전한 속죄, 또 온 세상 죄, 또 구약의 율법의 완성자로서의 가져오신 주신 그 예수님 안에 참 평강과 참된 이 구원에 대해서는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철저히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거부할 뿐만 아니라 완전히 대적한다는 사실인데요. 그 다음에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의 적그리스도의 활동 내용 중에 두 번째를 다니엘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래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요. 그가 그 이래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이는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자, 이렇게 다니엘서 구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요, 갖가지 방법으로 이스라엘의 평화를 보장하게 됩니다. 역사 속에 단 한 번도 이제까지 보장받지 못했던 이스라엘에서는 이 평화를 보장을 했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에 대한 그 인기는 하늘을 찌르듯, 찌르듯 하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요, 이 평화라는 것은 초놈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머지않아서 그 적그리스도와 이스라엘과의 맺은 언약은 산산이 깨어지고 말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서는요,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비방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체의 행동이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철저하게 중단될, 중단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이름으로 등장한 이 적그리스도는요, 곧 이스라엘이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이제 적그리스도 자기 자신을 섬기도록 어, 강요할 것입니다. 또 요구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에 보시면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회는요, 이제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더 이상 예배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생활이 불가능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적그리스도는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포악할 것이라는 겁니다. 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또 포악하여, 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이 절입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 그에게 주었더라. 자, 여기 본문에서 포악하다는 표현은요, 어, 그가로 묘사된, 예, 적그리스도의 활동의 그 성격을, 특징을 짓고 있는데요. 이는 역사 속에서 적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을 들어서 그 사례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에피파네스라는 별칭을 가진, 가지고 있었던 앤티오쿠스 사 세입니다. 그는 비씨 백칠십오 년에서 비씨 백육십사 년까지 재위했던, 어, 그는요, 그의 과업이 거의 성취되었다고 확신할 무렵에 그의 왕국 전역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종교, 법, 풍습에 있어서요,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취지의 유명한 칙령을, 어, 선포하는데요. 그때 유대인들 가운데는요, 이 칙령에 복종하지 않으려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에 그 에피파네스 황제는 성전 번제단 위에다가, 어, 제우스 제단, 그러니까 우상의 제단을 세우게 한 데 이어서 안식일, 할례, 음식에 대한 율법을 사형으로 제재하는 법령들을, 어, 정하였는데요. 유대인들은 이방 축제에 강, 참가하도록 강요되었고요. 또 율법책 모세오경, 모세오경은 잘 아신 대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을 모세 오경이라 하는데, 이러한 율법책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발각이 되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그에 대해서 어, 기독교 대백과 사전을 보면은요, 하늘의 주인에 도전한 작은 뿔, 교활하고 기만하는 극단적인 악마 같은 음모자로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요, 마지막 때에 활동할 적그리스도가 얼마나 포악하고 또 얼마나 간악한 자인지를 미리 역사 속에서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서는요, 그가 얼마나 포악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인데요. 그가 권세를 받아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 수가 몇이든지 간에 예, 다 죽이게 할 만큼 적그리스도는 포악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요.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인데요. 내가 보니 바다에 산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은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미운 물건에 대해서 무천년설을, 무천년설에서는 주장하기를요, 성전으로 보았고요, 그 날개를 성전 꼭대기를 의미하는 것으로 어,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는 말세기 말에 나타날 적그리스도로 보는 것 외에는 달리 해석할 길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포악하여 선, 포악하여 미운 물건으로 여기에 번역된 원문의 표현을 보니까요, 직역을 해보면요, 가증한, 황폐케 하는 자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이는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이라든지 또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요, 거기에서 멸망케 하는 미운 물건이라는 그 말씀과 아주 비슷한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곧 적, 그, 이, 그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때에 관한 감람산 거기에서 그 말씀에서 밝힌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과 같은 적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날개를 의지한다는 것은요, 어, 세상의 통치자로서 자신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할 것을 뜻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다음에는 다섯 번째로 정한 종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어, 정한 종말이 있다는 사실인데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또 어, <clears throat> 베드로 후서 신약성경 삼 장 십 절인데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자, 어, 여기에서 정한 종말은요, 예, 적그리스도가 활동하는 기간은 종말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이 활동은요, 그 종지부를 찍는 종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활동이 진행되는 동안에는요, 마치 그 무시무시한 활동이 끝이 없을 것 같지만요, 이미 정한 종말이, 종말이 있고요. 때가 되면 그는 적그리스도는 무저갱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는 성도의 승리를 보장하는 그런 의미를 갖는데요. 정한 종말은 적그리스도의 완전한 괴멸이 성취될 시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짐승이, 예, 짐승 적그리스도가 어린 양 예수님으로 더불어 싸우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요, 만주의 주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님, 어린 양이 짐승을, 적그리스도를 이미 이긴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후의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짐승 적그리스도의 권세가 큰 권세와 많은 능력을 가지고 날뛰어도 어린 양 대신 주 예수님께서 이기실 터라고 어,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요, 황폐하게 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요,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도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야 끝은 아직 아니니라. 적그리스도는요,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요, 이 세상을 황폐하게 하는 그러한 자입니다. 그 정한 종말의 때까지 적그리스도가 계속 그 세력을 과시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온 세상을 황폐케 합니다. 이는 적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주 예수님의 생명, 주 예수님의 구원에서 멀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끝으로 일곱 번째에 대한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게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요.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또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요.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이렇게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는 주 예수님 재림의 장면을 또 승리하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삼킬 권세를 가지고요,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고 대적하지만요, 결국 최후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적그리스도와 그의 세력들 위에 임하여 멸망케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핍박 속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최후의 승리가 주어질 것을 말씀하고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은 짐승의 최후의 운명입니다. 짐승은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혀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 즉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현실을 올바로 직시하고 항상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또 교회 중심으로, 그리고 밖으로 이뤄진 영혼들에게는 복음 사경회를 통해서 복음 중심으로 전도하는 그러한 사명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주 예수님의 재림을 향하여 신실한 착하고 충성된 참된 주의 백성들과 주의 선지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가 드리겠습니다. 찬송 백십육 장입니다. 천백십육 장인데요. 죄악의 사슬에서 괴로움에 눈물을 흘릴 때 말씀으로 찾아오신 주님 영생을 약속했네. 주님의 은혜 사모하는 곳에 주의 응답이 많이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 주여 내게 자유 주소서. 첫사랑의 뜨거움이 식어져서 눈물을 흘릴 때 십자가를 지고 가신 주님 평안을 약속했네. 주님의 사랑 사모하는 곳에 주의 응답이 많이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 주여 내게 승리 주소서. 광야의 세상에서 외로움에 눈물을 흘릴 때 골고다로 걸어가신 주님 천국을 약속했네. 주님의 재림 사모하는 곳에 주의 응답이 많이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감사합니다.